자, 인문예술 문제 1번 풀어보겠습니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김부식은 진삼국사기표에 고기의 문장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밝혔다. 고기의 문장에 대한 자신의 생각 밝혔어, 안 밝혔어 아까? 뭐라고 했어요?
밝혔어요.
그쵸, 졸렬하다고 했죠.
졸렬하다고.
그치? 그치. 다음, 김부식은 삼국사기 편찬 시에 광종 때 편찬된 역사서를 자료로 활용했다. 했나요?
네.
어디 나와요?
부산.
몇 문단에 나와?
2단.
1문단.
1단.
김부식은, 그쵸, 밑에 세 번째 김부식 구삼국사 기본자료를 삼고 중국측 자료, 국내 새로운 자료를 보완해서 삼국사기 편찬했다. 나오죠.
네.
이게 1문단에 있으니까 1문단에 summary가 그게 나와 있어야 되거든요. 1문단에 summary가 나와 있네. 그치? 다만 여기서 지금 하나 빼먹은 게 뭐예요? 사람 이름을 써놨어야 되는데 그것만 빼먹은 거죠. 맞지?
네.
김부식은 인종이 통치됐던 시기, 인종 시기 맞아요?
네.
국왕 중심의 정치체제가 흔들렸다. 국왕 흔들리는 게 나오려면 지금 몇 문단 나와야 되냐? 3문단이 나와야 됩니다. 3문단에 보니까 얘가 인종 때, 인종 제2기가 맞네요.
네.
그치? 맞아요. 중국 송나라에서 동해 전통적 역사 편찬 관행에 따라 이전 왕조의 역사서를 편찬했다. 중국 송나라가 나와야 되는데 어디 나오나요? 세모. 됐어. 5번 갑니다. 삼국사기 열전에는, 열전이 여기 있잖아. 지금 열전이잖아. 삼국의 왕들이 주도하여 나라를 통치했던 일다. 왕 내용은 빠져 있습니다. 정답 5번 페이크 4번입니다. 그러면 봐. 문제를 실제로 풀 때는 5번 쓰고 넘어가는 거고 4번 어딘가 있겠지. 못 찾을 뿐이겠죠. 그러면 지금 연습할 땐 빨리 찾는 거야. 빨리 찾을 때 어떻게 찾으라고? 단어로 찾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송나라로 보는 거야. 맨 뒤부터. 지금 맨 뒤에 송나라 나와요? 마지막 문단은 없어. 맞지? 그 위에도 없어.
네.
맞지? 그럼 다시 송나라 보는 거야.
네.
송나라 어디 있습니까?
이문단.
2문단에 있다. 2문단에 몇 번째? 첫 번째 줄에 나오잖아요. 중에 신당서가 편찬이 됐대요. 그러면서 정통 이전 왕조의 역사서를 편찬해야 되는데 이 역사는 역사 편찬 관행에 따라 편찬된 역사서인 구당서 맞잖아. 그거 새로 편찬했다.
네.
맞잖아요. 그리고 1문단에 연결해야 되죠. 역사 편찬 관행이 뭔데? 한왕조가 멸망하면 다음에 서지 왕조가 이전 왕조의 역사를 편찬한 것. 됐죠? 그러니까 콜라보레이션 2문단 1문단 콜라보레이션이 얘가 지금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네.
수능에 문제 나올 때 한 문단으로 이제 너희 못 찾을 거라는 걸 보여준다고. 됐죠? 중요한 건 4번은 빨리 제꼈냐 못 제꼈냐에 따라서 지금 이걸 다 풀었냐 못 풀었냐 완성되는 거야. 이해되지? 오케이, 갑니다. 기역의 유로 가장 적절한 거. 기역 먼저 봅시다. 기역이 삼국사기네요. 얘가 고문체로 됐대요. 그 이유 우리 알잖아요. 고문체, 그럼 고문체만 찾아보면 돼. 고문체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고문체는 중복 간결한 문체래요. 중복 간결해. 그러면 이걸로만 찾으면 되는데 역사서술에 적합한 문체 1, 2는 있어 보여요. 세모. 중국 당나라 송나라에 있었던 고문체 부활운동 알리를 아니죠?
네.
고구려 백제 신라 맞네?
네.
논리적 일리 있어. 세모야. 그지?
네.
고기의 문체가 신화적 요소를 기록하는데 거칠고 졸렬한 한계다. 뭐 말은 되는데 말은 졸렬하다고는 했잖아 얘가.
네.
그치? 근데 중간에 신화적 요소인지는 잘 모르겠어. 일단 세모 칠게요. 사륙별려 문장으로는 역사사건 장엄하고 무게있게 서술하기 어렵다. 맞아 틀려?
틀려요.
왜?
왜? 봐봐. 사록변 별려 문체가 뭐 있는지 찾아봐. 몇 문단에 있습니까 그게?
이문단.
이 문단에 있대. 이 문단에 어디요?
다섯 번째 줄에
문장이 장중하고 화려했다. 그러니까 얘는 안 되잖아.
네.
장중하다. 그러니까 장중한 거니까 얘는 안 돼. 1번 아니면 몇 번 아니야? 3번 아니면 4번이잖아. 그지? 그럼 구당서에 사용한 문체여야 돼요, 얘가.
네.
자, 구당서에 사용된 거 맞나 봐봐. 구당서 어디 나와요?
이 문단의 두 번째 줄.
구당서. 구당서는 그러면 뭘로 쓰였대요? 잘 봐.
신당서가 고문체예요.
신당서가 고문체예요. 그럼 구당서는 지금 안 나와 있잖아.
네. 네.
그러니까 얘는 틀렸겠죠. 그지?
아, 네.
맞아요? 다음 그 다음에 몇 번이야? 3번 고려백제 신라 역사 논리적 기록.
3번이요.
얘가 논리랑 관련이 있어야 돼.
그 이문단의 다섯 번째 줄에 보면은 엄격히 피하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내용을 서술하기에 적합한 문장이 간결했고 적합한.
고문체가. <coughs> 고문체는 비슷한 의미를 가진 글자의 중복사용 엄격히 피하게 되면 논리적으로 내용 서술에 적합하면 문장이 간결했고, 그 다음에 또 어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내용을 서술하기에
논리적으로 내용을 서술하고.
아, 적합해.
적합했다고 했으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논리적이라 나오네 아예. 그러면 정답 3번이네요.
네.
맞죠?
네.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됩니다. 3번이면 4번을 썼겠죠. 그죠? 우리는 지금 풀고 있는 거니까 4번을 검증해 봅시다. 고기 문체가 신화 요소 기록인지 한번 봐봐. 신화 요소. 얘가 신화가 요소가 아예 들어가지도 않네요.
네.
됐죠? 넘어가. 그래서 정답 3번, 페이크 4번인데 4번도 아주 쉬운 페이크입니다. 두 문제 다 맞고 있다 손. 좋습니다. 하나 틀렸다 손. 몇 번 틀린 거예요? 몇 번?
2번.
2번. 2번에 틀렸다. 그러면 4번 하면 1번 써야 돼. 몇 번 썼어?
4번이요.
4번. 잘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잘라서 자꾸 찾는 걸 봐야지. 나 같으면 자, 4번 다시 한번 보자. 고기 문제 됐죠?
네.
근데 기역이 지금 신화적 요소 기록하는 게 맞나? 신화가 아니잖아. 고려 백제 신라 기록하는 거잖아. 역사 기록이잖아. 그러니까 아니잖아. 이해돼? 그래서 내용상으로 아니었던 거. 3번 밑글 바탕으로 보기 A에 대해서 반응 가장 적절한 거. 성경 일원이 방대하게 수집한 자료를 바탕으로 서술한 삼국유사는 역사 및 불교에 관한 설화, 향가 등이 수록돼 우리나라의 고대문화의 원형을 보여주고 있다. 이 책의 두드러진 특징은 신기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신화, 전설이 많이 나타난다는 건데, 일련은 당시 유통되고 있던 삼국에 대한 역사서에서 빠트린 일을 수집해 정리했다. 잘랐어. 빠트린 이유가 있겠죠. 그치?
네.
근데 빠트린 것만 얘는 수집해 정리한 거야. 얘는 신기한 이야기도 역사에 포함될 수 있다. 역사에 대한 재인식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벌써 그러면 우리가 알겠죠. 신기한 이야기 막 귀신 나오고 막 꿈에서 뭔 일이 일어났던 거를 삼국사기는 빼놨고 삼국유사는 꼈다는 거죠 지금. 그지?
네.
삼국유사가 역사서에 기록된 사건에 보충적 의미를 갖는 역사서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또한 이런은 삼국사기 등 여러 종류의 옛 역사서를 출처로 들면서 여러 신화나 역사 사실을 기록했다. 이것의 일원이 철저한 문헌을 바탕으로 삼국유사를 지었음을 보여준다. 가장 적절한 겁니다. 오른쪽 문제인 것 같아요. 오른손으로만 볼게. 유교의 윤리적 성격을 추구하려는 삼국사기의 의도를 따르냐?
아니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왜 유교가 아니고 지금 뭐예요? 종교가 불교라고 써져 있어 아예.
불교요.
1번 절대 안 돼. 그지?
네.
2번 유교 경전에 준거한 실적 아니잖아.
네.
중국 측 자료를 사료로 활용한 한계 보완. 모르겠어. 세모야. 그지?
네.
역사를 기록하는 것에 대한 김부식의 관점과 이런 관점 달랐다. 맞네.
네.
다르니까 다른 방향으로 썼죠. 빈 방향을 쓴 거죠. 5번 당대 지식인들이 중국 역사에 대해 해박하게 알고 있는 현실 말도 안 되는 아무 말 대잔치죠?
네.
X야. 그럼 몇 번이야 몇 번이야? 3번 아니면 4번이잖아요.
네.
그래서 근데 여기 봐봐. 얘도 지금 뭘 사용하는지 봐봐. 밑에서 세 번째 줄에 그 보기에서 <coughs> 또한부터 읽어봐. 또한 시작.
또한 이려는 삼국사기는 여러 종류의 옛 역사서를 출처로 들면서 여러 신화나 역사적 사실을 기록했다.
여러 종류의 옛 역사서래요. 그래서 중국 거도 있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지?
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지금? 얘 모양으로 보면. 자, 3번 중국 측 자료를 사료 활용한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잘 모르겠어. 알 수가 없고, 또 하나 찾아본다면, A를 다시 한번 삼국 유사가잖아. A가 맞지?
네.
3번 다시 검증하는 거야. 정답 4번이 확실해. 그죠?
네.
좀 맞지?
네.
자, 왜? 4번 읽어볼게. A에 신화나 전설 많이 수록되어 있는 거 맞네?
네.
역사를 기록하는 것에 대해 관점이 다르다. 맞네요. 3번 A가 방단자를 기반으로 써줄 맞아요. 여기까지. 근데 중국 측 사료로 활용한 한계를 보완하기 위한 목적이었다. 보기에 나오지도 않고 지금 그쵸?
네.
그러니까 애매모호해지면서 동그라미 안 되겠죠. 그럼 정답 몇 번? 4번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지? 오케이, 좋습니다. 4번 넘겨볼게요. 윗글 바탕으로 보기 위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삼국사기는 제28 백제본기 제6의장에서 백제 마지막 왕의 의장과 관련해 다음 같은 기록과 사론이 있다. 기록 읽어볼게요. 자, 여름 4월에 두꺼비 수만 마리가 나무 위에 모였다. 왕도의 저자사람들이 까닭없이 놀라서 달아난 것을 마치 누가 잡으러 오는 것 같더니 쓰러져 죽은 자가 100명이나 되고 제목을 잃어버린 자는 셀 수 없었다. 자, 삼국사기에 있었대. 이게 사기일까요? 진짜일까요?
진짜.
하나, 둘, 셋. 진짜예요. 왜? 너무 신기한 내용은 삼국사기에는 없어. 유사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말은 맞아. 그러니까 삼국유사에는 또 뭐까지 붙였겠어? 당시 소문에 의하면 하늘에서 뭐 하면서 헛소리 나오겠죠. 그렇죠? 이해됩니까?
네.
오케이. 나는 여러분이 잘 읽어줘. 시작.
문하여 말한다. 중에 백제의 마지막에 이르러 행하는 일은 도리에 어긋난 일이 많고 또 대대로 신라와 원수가 되어 고구려와 연합하고 화목함으로써 침략하며 이익과 편의에 따라 신라의 중요한 성과 큰 진을 나누어 차지하는 것이 끊이지 않았으니 이른바 어진 사람과 친하고 이웃과 지내는 것이 나라의 보배라는 말과 같았다. 이에 당나라 선자가 두 번이나 조서를 내려서 그 원한을 풀려고 하였는데 겉으로 다른 척하면서 속으로는 왕으로 큰 나라의 죄를 지었으니 그 멸망 또한 마땅하다.
벌 받을 만하다라고 나와 있네 지금. 그죠? 맞습니까?
네.
나로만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1번 나로 볼 수가 없고 2번도 안 되고 3번 나에서 백제행위에 대해 도리에 어긋나 행한 일이 많았다고 기술 맞네.
네.
나는 유교 역사관 관점이 사론에 반영돼 있다. 사론인데 지금 밑에 게 사론이잖아.
네.
위가 가가 기록이고 나가 사론 아니에요.
네.
그 유교 역사관 있어 없어? 도리니까 맞죠, 유교. 그지?
네.
일리는 있어. 세문 쳤어. 나에서 어진 사람과 친하고 이웃과 잘 지낸 것이 나라의 보배란 말 인용 맞죠?
네.
그러니까 얘도 오른손 문제야 결국. 오른쪽만 보면 돼 이제. 나는 유교 경전의 준거에서 실천적이야. 봐봐. 3번이 아니라고 생각해도 4번과 연결돼서 둘이가 쌍둥이기 때문에 맞는 거죠. 쌍둥이 느낌은 이제 아시겠죠? 뭔 말인지.
네.
5번 갑니다. 나에서는 나만 볼게. 나는 고려 정치를 위한 교훈을 역사를 통해 제시하려는 김부식의 의도. 교훈은 들어있긴 들어있어. 세모 칠게요. 그치?
네.
저 멸망 또한 마땅하다 나와 있으니까 기록 멸망을 사론에 기록한 자 사론도 맞고요. 1번 갑니다. 나에서 정답 안 나왔어. 가에서 정치적 평가를 제2에 넣음으로써 가에서 제2에 넣었대. 제2가 뭔지 한번 볼게. 제2가 뭐였어? 얘네.
네.
얘는 지금 모르는 거야. 천인 감응론 얘기하는 거네요?
네.
맞아요?
네.
자, 정치적 평가를 제2에 넣었대. 제2의 신화적 성격을 주류했던 김부식의 의도다. 봐. 가에서 정치적 평가가 있대. 가에 정치적 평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뭔데? 뭔데? 없네? 벌써 정치적 평가가 없네?
네.
그 제2의 신화적 성격을 지우려 했던 건 맞아 틀려?
이거는
제2 모양을 보자고. 제2에서 하늘이 지랄병하는 모습은 나오잖아.
네.
자, 이게 왕이 잘못해서 하는 거다. 이건 있잖아요.
네.
근데 모양상으로 말이 안 돼. 무슨 말인지. 왼쪽은 맞다니까? 간 한국가세랑 기한성 맞잖아.
네.
근데 오른쪽 아무 말 대잔치 되고 있잖아. 그냥 맞을 리가 없지. 자, 2번. 가 같은 제2 기록이 중국 역사서와 달리 본기에 있다. 이런 가 같은 경우는 지금 봐, 둘에 싸우고 있다 지금. 봐, 1번과 2번이 싸우고 있어. 1번이면 2번이 확실해. 그 이유가 뭐였어? 가에서는 즉 1번에서 뭐에 있대요? 제2에 있대요. 근데 얘는 뭐예요? 본기에 있대요. 본기가 뭔지 보자. 본기가 얘잖아요.
네.
예. 그럼 왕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가에서는 천인 감응설 맞네요.
네.
왕이 있으니까 천인 감응이죠. 천인이 뭐야? 누구랑 감응이에요? 왕하고 감응하는 거잖아.
네.
그게 맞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정답 몇 번? 2번이 되겠죠. 아니, 1번, 1번, 1번.
1번,
오늘 왜 이럴까요? 정답을 제대로 만들어 놓고 자꾸 답을 이상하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정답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341이랍니다. 맞나요?
네.
5341. 오케이, 맞았습니다. 자, 어제 반, 이게 반이 잘한 애가 있고 못한 애가 있고 다 달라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어제 우리가 금요반도 있잖아. 고3반이. 그죠? 근데 어제 반 설명이 훨씬 호쾌하고 빠릅니다. 오늘 약간 느리다는 거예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잘하는 애긴 한데 여러분만 방식 날 도와주지 않는 거야. 열심히 잘 도와주시고요. 어제 반에서는 실력으로 보면 실력은 객관적이어야 돼요. 여러분보다 떨어지는 애들이야. 근데 뭐야? 반응이 좋다고. 왜? 자, 이거 알잖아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119 신고해주세요. 이런 많은 사람들한테 하면 해? 안 합니다. 저기요, 안경 쓰고 예쁜 학생 119 신고해주세요. 그럼 바로 한다니까요. 그죠? 자, 따라합시다. 질문에 대한 답변은 내가 한다. 내가 한다. 나예요. 자꾸 딴 사람한테 미루지 마세요. 인생 살면서 옆에 애짝이 서울대 갔구나, 어머 삼성 들어갔구나, 인센티브 탔구나 계속 박수만 쳐줄 거예요? 여러분이 박수를 받아야지. 알겠죠? 자신감 가지시고. 아프다고요? 지금 내 목소리 앞에서도 아프단 말이 나옵니까?
힘내서 하는 거예요. 어차피 죽어요. 그럼 건강한 사람 안 죽어요? 죽어요. 내 몸에 타이머가 있겠죠. 물론 몇 살인지 몰라. 그죠? 최선을 다해 달려봅시다. 보여줍시다. 오케이. 잠깐 영상 끊고 가보도록 할게요. 이따 봐요.